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. 자, 임종계. 지나온 햇수 67해, 오늘 아침에야 만사가 끝났구나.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평탄하니 앞길은 분명히 실수 없겠지. 손에 남은 것 겨우 지팡이 하나, 그래도 도중에는 다리 덜 피곤하리라나. 무아미타불. 원광국사 충지 스님의 임종계입니다. 임종계는 이제 임종에 임박해서 짓는 게송이에요. 지나온 햇수 67해, 67세에 임종을 하시는군요. 저하고 같네요. <laughs> 지나온 햇수 67해. 오늘 아침에야 만사가 끝났구나. 아, 이제 다 끝났다. 아, 이제 다 놔버리고 나는 돌아가련다. 이거죠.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 평탄하니 앞길은 분명히 실수 없겠지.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. 고향이 어디예요? 예? 고향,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는 고향이 극락정토예요. 극락정토로 돌아가는 길 평탄하니 앞길은 분명히 실수 없겠지. 그 사람들이 왜 죽으면은 돌아가셨다 그러잖아요. 어디로 돌아갔을까? 이거 생각해 봐야 돼요. 돌아가셨다. 그러면 고향으로 돌아갔다는 소리인데, 온 곳으로 돌아갔다는 소리인데, 뭐 어디서 왔을까? 전생을 알아야죠. 전생은 어디였을까? 사람마다 다 다르죠. 인간으로 있다 다시 인간으로 온 사람도 있고, 뭐 축생으로 있다 인간으로 태어난 사람도 있고, 천상에 있다 인간에 온 사람도 있고, 청정도론에 보면은 그 사람의 그 몸가짐이나 마음가짐 이런 걸 보면 그 사람이 전생에 어디 있다 온 사람인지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극락정토로 돌아가는 사람이 제일 편안한 사람이에요.
여러분도 제 말을 믿고 금년 결사 동참하세요. 극락정토 금빛 연꽃에 화생하고자 하는 모임. 이게 바로 금년 결사입니다. 황금 금자에 연꽃 연자, 맺을 결자, 모일사자. 황금 연꽃에 태어나기로 모임을 맺었다. 이 소리예요. 저의 마지막 이제 서원이 이겁니다. 저도 죽어서 극락정토 황금 연꽃에 화생하고, 거기는 뭐 엄마 태 속에서 태어나는 게 아니에요. 뭐 화생, 아바타로 생겨난다 이거예요. 우리 이것도 아바타인데 살덩어리 아바타, 제일 열악한 아바타고, 마음은 분별덩어리 아바타. 이것도 아주 믿을 수 없는 아바타예요. 근데 거기 화생, 태어나는 아바타는 불사신입니다. 죽지 않는 아바타예요. 불사 아바타. 얼마나 좋아요. <laughs> 죽고 살고 죽고 살고 이제 많이 해봤잖아요. 이제 그만할 때도 됐죠. 네. 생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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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회. 윤회, 생멸은 이제 그만할 때도 됐어요. 이제 그만하세요. 뭐 많이 먹었잖아요. <laughs> 이제는 극락정토 금빛 연꽃에 화생해서 거기서 뭐 아라한도 없고 뭐 보살도도 없고 그래가지고 마지막 이제 성불하면 되는 거예요. 이제 그만 고생 그만하고, 손에 남은 것 겨우 지팡이 하나, 그래도 도중에는 다리 덜 피곤하리라. 지팡이 하나 남고 이제 나머지는 다 쉬어버렸는데, 지팡이 하나가 뭘까요? 나무아미타불. 아미타불 본심 미묘진언 탄야타우마리다라 서바와 탄야타우마리다라 서바와 탄야타우마리다라 서바 기수서방안락찰 접인중생대도사 아금발원 원왕생 유원자비의 섭수 과일신기명 정래.